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Edit Mode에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기능들과 자주 사용하는 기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Edit Mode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Edit Mode에서는 물체를 이루고 있는 점, 선, 면을 변형, 추가, 삭제하여 원하는 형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Edit Mode에서 쓸만한 기능을 알아보러 가봅시다. 첫 번째로 모드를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왼쪽 상단을 보시면 현재 Object Mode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탭키를 누르시면 Edit Mode로 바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이 탭키의 기능은 이전에 사용한 모드로 쉽게 전환해주는 단축키입니다. 그리고 Edit Mode 외에도 다양한 모드가 있고 그 중에서 원하는 모드로 변경하고 싶다면 컨트롤 탭키를 눌러 원하는 모드를 쉽게 선택하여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하나의 물체를 편집하는 도중 다른 물체로 편집을 변경하고 싶다면 탭키를 눌러 원하는 물체를 선택한 후 다시 탭키를 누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때 원하는 물체 위에 마우스를 올려두시고 Alt Q를 입력하시면 바로 Edit Mode로 전환하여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Edit Mode에서 자주 사용하는 단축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숫자 일은 점, 이는 선, 삼은 면을 선택하여 물체를 편집할 때 상황에 따라 쉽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물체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좌클릭을 하시면 원하는 점, 선, 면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취소하고 싶으실 땐 공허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저는 보통 선택 툴을 이러한 박스 형태로 사용하는데 드래그를 하시면 선택한 범위만큼 점, 선, 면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래그를 할 때 그냥 선택하시면 뒷부분까지 선택이 안 되는데 Alt Z로 반투명하게 만들어주면 보이지 않는 뒷면까지 드래그의 범위만큼 전부 선택이 가능합니다. Shift 좌클릭을 하시면 여러 개의 점, 선, 면을 선택할 수도 있고 선택된 곳을 클릭하시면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Shift 드래그를 하시면 선택된 점, 선, 면들의 선택 상태를 유지한 채로 추가로 다른 점, 선, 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드래그를 하시면 드래그를 하신 범위만큼 점, 선, 면들의 선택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좌클릭을 하시면 선택한 곳에서 가장 가까운 곳까지 최단 경로를 선택합니다. Alt 좌클릭을 하시면 연결된 직선상으로 관련된 점, 선, 면을 한 번에 선택합니다. 가로로 선택하고 싶으시면 가로의 선을, 세로로 선택하고 싶을 땐 세로의 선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연속으로 계속 선택하고 싶다면 Shift Alt 좌클릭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은 삼각형의 면을 가지고 있을 땐 Alt 좌클릭으로 선택이 어려워집니다. 컨트롤 Shift 좌클릭은 원하는 곳을 클릭한 후 다른 곳을 클릭하면 그 사이에 있는 점, 선, 면들이 모두 선택됩니다. 컨트롤 넘버패드 플러스는 선택한 곳에서부터 균등하게 선택 범위를 확대해주고 반대로 넘버패드 마이너스는 축소합니다. 컨트롤 Shift 넘버패드 플러스는 원하는 두 점을 선택하고 단축키를 누르시면 선택한 부분을 기준으로 반복되어 선택됩니다. 이런 식으로 응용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Control I는 선택한 점, 선, 면을 제외한 모든 부분을 선택하는 반전 선택 기능입니다. A는 물체의 모든 점, 선, 면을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L은 원하는 물체에 마우스를 대고 단축키를 누르시면 직접 연결된 모든 점들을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알기 쉽게 설명하자면 하나의 물체 전체를 선택하는 기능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동, 회전, 크기 조절 등의 기능과 관련된 단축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동, 회전, 크기 조절은 Object Mode와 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G를 통해 원하는 점, 선, 면을 움직이고 R을 통해 회전시키고 S를 통해 크기를 늘려 물체의 모양을 마음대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X, Y, Z축으로 수직 이동이 가능하며 축을 두 번 눌러 물체의 회전 방향으로 수직 이동도 가능합니다. Alt S는 선택한 물체의 형태에 따라 조화롭게 확대, 축소가 가능합니다. 컨트롤 우클릭을 하시면 클릭한 위치에 점을 생성할 수 있으며 점, 선, 면을 선택했을 때 사용하시면 선택한 것을 기준으로 돌출되어 생성할 수 있습니다. E 키를 누르시면 선택한 점, 선, 면을 기준으로 하여 수직으로 돌출시킬 수 있습니다. I키를 누르시면 선택한 면의 안쪽으로 면을 만들어줍니다. 컨트롤 R키는 물체에서 직선상으로 선을 추가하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휠을 사용하여 늘릴 개수를 조정할 수 있고 좌클릭 후 마우스를 움직여 선의 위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B키는 선택한 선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보통은 이러한 직각 형태의 물체에 자주 사용하며 휠을 사용하여 더욱 부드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컨트롤 Shift B키는 선택한 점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직각 형태의 물체에 자주 사용하며 똑같이 휠을 사용하여 부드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X 또는 Delete 키를 누르시면 선택한 점, 선, 면을 다양한 방식으로 삭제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 자주 사용하는 여덟 가지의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Vertices는 선택한 점을 제거합니다. 주의사항은 연결된 선과 면도 함께 포함하여 제거됩니다. Edges는 선택한 선을 제거합니다. 주의사항은 연결된 점은 제거되지 않지만 면은 제거가 됩니다. Faces는 선택한 면을 제거합니다. 면을 구성하는 점과 선은 제거되지 않습니다. Only Face는 선택한 면만을 제거하고 면을 구성하는 점과 선을 그대로 둡니다. 이 기능은 점과 선만 남기고 싶을 때 자주 사용합니다. Dissolve Vertices는 선택한 점을 분해해서 점과 연결된 선과 면을 하나로 합칩니다. Dissolve Edges는 선택한 선을 분해하여 선과 연결된 점과 면을 하나로 합칩니다. Dissolve Faces는 선택한 면을 분해하여 면을 구성하는 점과 선을 하나로 합칩니다. Limited Dissolve는 선택한 부분을 분해하는데 왼쪽 아래의 각도의 값 이내의 경우만 없애주는 기능입니다. 컨트롤 T는 선택한 면을 삼각형으로 분할해주는 기능입니다.
Alt J는 선택한 삼각형 면들을 사각형으로 합치는 기능입니다. 위에 Viewport Overlays에 화살표를 클릭하시고 Face Orientation을 체크하시면 물체의 면이 현재 바깥쪽인지 안쪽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파란색은 면의 바깥쪽이고 빨간색은 안쪽입니다. Shift N키는 선택한 면의 방향을 바깥쪽으로 만들어줍니다. 반대로 Ctrl Shift N키는 선택한 면의 방향을 안쪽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기능이 필요한 이유는 물체의 면의 방향이 뒤죽박죽 되어 있다면 나중에 Shade Smooth의 기능을 사용하거나 물체의 shade라는 색을 입힐 때 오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J키는 두 개의 점을 선택한 다음 단축키를 누르면 두 점 사이에 새로운 선을 생성합니다. 면이 존재하는 곳에서만 사용할 수 있으며 기존의 면을 이런 식으로 분할하는 데에도 사용됩니다. F키는 선택한 점이나 선 사이에 새로운 선이나 면을 생성합니다. 예를 들어 두 개의 점을 선택하고 F키를 누르시면 두 점 사이에 선이 생성되고 세 개 이상의 점을 선택하고 F키를 누르면 그 점들 사이에 면이 생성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사각면에 빈 공간이 있으면 두 개의 점을 선택하고 편하게 면을 채울 수도 있습니다. M키를 누르면 점끼리 합칠 수 있는 메뉴가 뜹니다. 각 옵션의 기능을 살펴보면 At Center는 선택한 모든 점들의 중심점에서 합쳐집니다. At Cursor는 선택한 모든 점들을 쓰리디 커서의 위치로 합쳐집니다. Collapse는 선택한 각자의 점들을 하나의 점으로 병합합니다. 이 기능은 At Center와 기능이 비슷한데 차이점은 At Center는 선택한 모든 것을 이렇게 중심점으로 모아주고 Collapse는 각각의 이어진 점들끼리의 중심으로 합쳐집니다. At First는 선택한 점들 중 첫 번째로 선택한 점의 위치로 점이 합쳐집니다. At Last는 선택한 점들 중 마지막으로 선택한 점의 위치로 점이 합쳐집니다. By Distance는 위치와 매우 가까운 점들을 합쳐주는 기능입니다. By Distance의 기능을 알아두시면 좋은 게 가끔가다 모델링 할 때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점이 쓸데없이 분리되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모두 선택해 주시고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 가까운 점들을 전부 합쳐주니 점을 정리할 때 좋은 기능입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 설정을 통해 병합할 점들의 최대 거리를 조절해서 합칠 수도 있습니다. P키를 누르면 선택한 부분을 새로운 object로 분리하는 메뉴가 뜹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쓸만한 기능은 여기 있는 Selection인데 선택한 범위만큼 분리하고 새로운 object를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뚫리면서 새롭게 만들어지는데 이런 식으로 구멍이 생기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Shift D키를 눌러 복사하고 우클릭을 눌러 원래 자리로 돌려보낸 후 P키를 눌러 새로운 object로 만들어주면 구멍이 뚫리지 않은 상태로 복사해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서 Select 메뉴에 들어가셔서 Select All by Trait, Non-Manifold를 클릭하시면 불필요한 점과 물체에서 구멍이 뚫린 곳을 찾을 수 있습니다. Select 기능의 Checker Deselect는 선택된 범위에서 체크 패턴으로 일부가 선택이 해제됩니다.
보통은 면으로 선택해서 사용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Select 기능의 Random Select는 왼쪽 하단의 비율을 조절하여 무작위로 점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Select 기능의 Select Loop, Select Loop in a Region을 클릭하면 이렇게 선택된 두 개의 선 루프 사이에 모든 점, 선, 면을 선택합니다. 이상으로 Edit Mode에서의 기본적인 기능과 단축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블렌더를 통해 더욱 다양하고 복잡한 모델링을 진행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